때가 되었습니다, 프리맨 박사님. 잠에서 깨어나세요. 물론 남들이 노력하는 동안 당신이 잠만 잤다는 뜻은 절대 아니에요. 당신이라면 충분히 쉴 자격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노력이 물거품 될 수 있었던 순간에 당신이 활약할 시간이 다시 왔다고 말해두죠. 영웅이 있어야 할 곳에 나타나지 않는다면 이 세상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 일어나세요, 박사님. 이제 새로운 시작이에요.
자네 타는 거 못 봤는데. 지금까지 수없이 이전했지만 익숙해지려면 멀었나 봐. 이게 벌써 우리 세 번째야. 자, 최종 목적지에 왔네.
17번 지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귀하께서는 몇 안되는 훌륭한 도시로의 이전을 선택하셨거나 선택받으셨습니다. 저는 17번 지구를 특별하게 생각해왔습니다. 그래서 은인들이 마련해준 이 아름다운 도시에 행정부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경고다. 비켜라.
제발 가진 건 이것뿐이라고.
저는 이곳의 한 시민이라는 사실이
움직여라. 움직여.
알았어, 가면 되잖아.
자랑스럽습니다. 이곳에 거주하실 분이든 또는 잠시 머물다 가실 손님이든 모두 다 환영합니다.
여기서 나가.
이곳은 안전합니다.
레벨 31 사생활 침해자가 있다.
기차에 다른 사람은 없었어요? 감시인이 우리 기차로 와서는 물어볼 게 있다고 남편을 데려갔죠.
17번 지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음 기차로 보내주겠다고 했는데
귀하께서는 몇 안되는 훌륭한 도시로의 이전을 선택하셨거나 선택받으셨습니다.
그게 언제였더라. 그래도 그 사람들 친절했어요.
저는 17번 지구를 특별하게 생각해왔습니다.
남편을 기다리게 해줬거든요.
그래서 은인들이 마련해준 이 아름다운 도시에 행정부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곳의 한 시민이라는 사실이 자랑스럽습니다.
불순종 소환장 발행 중.
이곳에 거주하실 분이든 또는 잠시 머물다 가실 손님이든 모두 다 환영합니다.
2차 경고 발부.
이곳은 안전합니다.
그 물은 마시지 마. 그걸 마시면 기억을 잃어버리게 돼. 난 여기 어떻게 왔는지조차 기억이 안 나. 그래도 항상 항상 출발하고 절대 도착하지 않아. 자네 가방도 가져간 모양이야.
움직여라.
사람들은 더 이상 당하고만 있지 않을 거야. 앞으로 갈 용기를 키우는 중이다. 또 브린 박사야? 14번 지구에서 본 게 마지막이길 바랬는데 나라면 그렇게 함부로 말하지 않을 텐데 여기가 그의 사령부거든.
17번 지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귀하께서는 몇 안되는 훌륭한 도시로의 이전을 선택하셨거나
움직여.
날 따라와.
선택받으셨습니다.
잠깐만.
저는 17번 지구를
이쪽이야. 어디로 데려간 겁니까?
어서 가.
특별하게
저요?
어서 움직여.
생각해왔습니다. 그래서 은인들이 마련해준 이 아름다운 도시에 행정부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움직여라. 움직여.
저는 이곳의 한 시민이라는 사실이 자랑스럽습니다.
즉시 물러나라.
이곳에 거주하실 분이든 또는 잠시 머물다 가실 손님이든
진압 중. 즉시 물러나라.
모두 다 환영합니다. 이곳은 안전합니다.
첫 번째 경고다. 비켜라. 2차 경고 발부. 불순종죄로 평재를 원하나? 불순종 소환장 발행 중. 동작 그만. 멈춰라. 계속 움직여라.
17번 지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거기 너, 날 따라와.
지원.
귀하께서는 몇 안되는 훌륭한 도시로의 이전을 선택하셨거나 선택받으셨습니다.
분명히 잘못된 거라니까. 보세요. 저도 이전 쿠폰을 갖고 있잖아요.
들어가.
지원이 필요한가?
아니, 괜찮아. 물러서. 그래, 이걸 좀 처리하려면 혼자 있을 시간이 필요해. 자.
내가 빚진 그 맥주 말이야. 고든, 나야, 블랙메사. 기억 안 나? <laughs> 놀래켜서 미안해. 감시 카메라가 있어서 어쩔 수 없었어. 난 시민보호기동대에서 잠복 근무 중이야. 오래 있을 순 없어. 의심받을지 모르니까. 아직 해야 할 일이 태산이라고.
그래, 바니, 왜 그러나? 아주 중요한 실험 중이란 말일세.
죄송하지만요, 박사님. 누가 왔나 보세요.
오, 이럴 수가. 고든 프리맨? 오, 이런 놀라운 일이 있나?
아, 저도 놀랬어요, 박사님. 고든이 노바 프로스펙팅 열차에 막 타려던 찰나였죠.
그래, 바니, 이제 어떻게 할 텐가?
저도 생각 중이에요.
알릭스가 근처에 있네. 그녀라면 고든이 여기에 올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알고 있을 텐데.
검문소만 잘 피해간다면 뭐 별 문제는 없을 겁니다. 이제 가봐야겠어요, 박사님. 더 이상은 지체할 수 없다고요.
아주 좋아. 그리고 고든 만나서 반가웠네.
자, 고든. 이젠 자네 혼자서 클라이너 박사님의 실험실까지 가야 돼. 이런, 이렇게 되지 않길 바랬는데 들키기 전에 빨리 이리 와, 고든! 고든, 여기서 꾸물거릴 시간이 없어. 어서 움직여.
방금
물건을 쌓아올려서 저 창문으로 나가. 광장에 나올 때까지 계속 가라고. 난 나중에 쫓아갈게.
영미. 저 캔을 집어라.
최근에 받은
이제 휴지통에 넣어라. 진압 중 용의자 판결을 받을 준비를 하라.
읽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나.
이와 인간의 미래에 대한 모든 희망과 다 있습니다.
<laughs> 충성도 테스트에 응하지 않은 사람이 있다. 10-103M에 응하지 않았다.
우리 은인들은 인류 전체에 영향을 끼치는 유력한 자격이 있습니까? 억제 장치를 해제하고 다시 자녀를 낳을 수 있는 건 뭡니까? 이분이 느끼는 수많은 의구심에 일일이 그 우려 속에 내포된 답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나가.
세상 최초로 영원한 생명의 꿈이 실현될 기회를 얻었습니다.
첫 번째 경고다. 비켜라.
따른 재판 나중에 인간의 유전 욕구에 대해 근본적인 개혁과 교정이 필요하고 또한 우리는 지금까지 간직한 가치가 있으며 전혀 다른 전략도 필요합니다. 저는 스스로 진정한 자유는 바로 본능이라는 사실에 힘을 얻곤 했습니다. 인류가 걸음마 시절에 있을 때 본능은 어머니였습니다.
여기서 나가.
나무로 무기를 만들고 위태한 불 위에 음식을 만들고 동굴벽에 뛰어오르던 그림자에 깜짝 놀라 몸을 움츠리던 열악한 시절, 본능은 우리를
2차 경고 발부.
죽음 끝에서 시작해.
돌봐주고 안전하게 보호해줬습니다.
사람들처럼 줄을 서서 순서를 기다려.
10-97.
그러나 본능에게는 암흑의 쌍둥이 이신이 있습니다. 본능은 불합리한 충동과 밀접합니다. 이제 그 실체가 확실히 드러났습니다. 본능은 우리에게 필요한 존재가 아닙니다. 이제 본능과 싸울 최후의 전투를 준비해야 합니다.
님, UPI 번호
본능은 인류에게 치명적입니다.
647-2 상황 예상 공중추적 요청한다.
충고 하나 해드릴게요.
본능은 임의대로 폭군을 만들어 이에 대항하도록 우리를 부추깁니다.
즉시 물러나라.
본능은 우리가 모르는 것을 기회가 아닌 위협이라고 말합니다. 본능은 은밀하게 발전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합니다.
최종 경고. 2차 경고 발부.
따라서 본능은 사라져야 합니다.
즉시 물러나라.
우리는 가장 기본적인 욕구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바로 번식 욕구.
움직여.
우리는 이런 욕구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해야 합니다. 그들은 스위치 하나로 우리 내면의 언어를 단숨번에 돌아가셨습니다.
명령은 일곱 움직여라.
눈을 돌리게 됐습니다.
불순종죄로 경계를 원하나? 불순종 소환장 발행 중. 647-2 상태를 확인한 사람 또 있나? 알았다, 오바.
006 브리치 보고.
계속 움직여라. 10-103 예상 후방 병력에 알려라. 진압 중. 불순종 시민 기소 준비를 마쳤다.
항상 이런 식으로 시작했지. 먼저 건물, 그리고 동네 전체였어. 우리 쪽으로 올 이유가 없지 않은가. 어떻게든 구실을 만들 거야.
즉시 물러나라. 2차 경고 발부.
거기 살고 있지 않은 게 정말 다행이야.
로컬 감시조에서 647-1을 포착 중.
지역시민 보호기동대 상태 보고.
움직여. 불순종 소환장 발행 중. 지원.
최근에 받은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박사님께 무슨 일이
없는지 확인하라.
생식 욕구를 억제한 것인가? 감사합니다.
동작 그만. 603 불법 침입. 경찰이 쓰러졌다. 여기는 10-99. 움직여라.
또한 이런 의구심들이 느껴집니다.
움직여.
우리 은인들은 우리에게 이웃의
네가 노크한 거야? 아직 문이 달려있는 줄도 몰라. 이런, 경찰인 줄 알았잖아.
우리 편이에요.
움직이라고 말했다. 계속 움직여라. 647-2 상황 이상 6지점 요청한다. 움직여라.
저 밑에 있는 놈들이 보여.
다음번엔 우리한테 올 거라고 했잖아요.
이번만이라도 자네가 틀렸기를 바래.
불순종.
더 이상 못 참겠어요.
아무 문제 없을 거야.
우리는 어떻게 해요?
뭔가 움직이네.
도대체 언제 끝날까요?
걱정하지 마.
제발.
괜찮아.
불순종죄로 평결을 원하나? 불일치 없는지 확인하라. 10-4.
거주민 주목. 해당 구역에서 집게 브리치가 감지되었다.
진압 중. 최종 경고.
시민보호기동대에게 협조하면 전체 구역에 사례가 선사된다.
움직여.
이봐, 여기로! 지붕으로 가! 어서! 시간이 없다고!
거주민 주목. 이 구역에는 잠재적인 시민 감염의 위험이 내포돼 있다. 신고하고 협조하고 결집하라.
이쪽으로 빨리! 계속 움직여! 지붕으로 가! 가세요!
멈춰라. 저격. 현장의 모든 병력 동작 그만. 응답하라. 스테이션 구역 3.
여기를 봐!
조심해라.
아, 그렇게는 안 되지. 프리맨 박사님이시죠?
주목. 임시 미확인된 용의자로 분류되었다.
서둘러야겠어요.
불이익을 받지 않으려면 즉시 시민보호기동대에게 신분을 확인하라.
콤바인은 정신 차리는 데는 굼벵이지만 일단 정신을 차리면. 클라이너 박사님이 이쪽에서 오고 있을 거라고 하셨죠. 그런데 지도가 없을 거라는 생각을 안 하신 것 같네요. 알렉스 밴스라고 해요. 제 아버지가 박사님과 블랙메사에서 일한 적이 있었죠. 물론 절 기억 못하시겠지만. 성격이 과묵하신가 봐요. 블랙메사에서 박사님의 전 관리자였는데 기억나세요? 아버지를 만나면 브린 박사 얘기는 말아주세요. 이쪽으로요.